왜 이런 로봇을 만들까요? 필요성 이해하기. 기존 로봇의 한계. 지금까지 로봇은 대부분 딱딱했습니다. 그래서 문제가 있었어요. 첫째, 좁은 곳에 못 들어갑니다. 계단은 올라가도 배관 속은 못 들어갑니다. 문은 열어도 잔해 틈새는 통과 못합니다. 둘째, 사람 옆에서 일하기 위험합니다. 딱딱한 금속팔이 사람과 부딪히면 다칠 수 있어요. 그래서 공장에서는 로봇과 사람을 철창으로 분리해놨죠. 셋째, 섬세한 작업이 어렵습니다. 무거운 철판은 들어도 계란은 깨트립니다. 힘 조절이 어려워서 정밀한 작업에는 부적합합니다. 소프트 로봇의 해결책. 모듈형 소프트 로봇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. 첫째, 어디든 들어갑니다. 말랑하니까 좁은 틈도 쏙 통과합니다. 구불구불한 배관도 자연스럽게 지나갑니다. 둘째, 사람 옆에서 안전하게 일합니다. 부딪혀도 아프지 않으니까 철창이 필요 없습니다. 사람과 로봇이 같은 공간에서 협업할 수 있어요. 셋째, 섬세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계란도 깨트리지 않고 집고 사람 피부도 상처 없이 만집니다. 힘 조절이 자동으로 되니까 정밀 작업에 최적입니다.